하우치 난다. <laughs> 누가 하우치 내는 걸 <laughs> 볼을 잡아보겠다. <laughs> 총도 안 쏘고 벌써 우리가 이제 하우치 잘해요. 어이구야. 털 다 뽑아놓고 여기서 못 잡았나. 야, <laughs> 완전 생생하네. 같아. 해봐라, 우리. 요, 요 안에, 요 안에 들어간 거야. 잡았다.
야, 우리 보리 이제 자, 옳지, 보리 이리 와. 옳지, 놔, 놔, 알았어. 옳지. 야, 그 생생한 걸 잡았어. 이제 우리 보리가 선수 다 됐다. 어? 어이구, 잘했어. 잘했어. 야, <laughs> 날개 하나만 부러져갖고. 살살. 아이고, 잘했어, 우리 보리. <laughs> 잡았다. 야, 그럼 되게 쌩쌩하네. 그래서 이렇게 넓은 데는 제가 지금 가해로 이렇게 돌아서 안으로 몰고 있어요. 근데 보통 그냥 쑥 털고 가거든. 그러면 가해로 다 파져서 도망가요. 그러니까 저 경계선 따라서 쭉 이렇게 돌아서 안으로 몰아가 갖고 바람에 유리하게 걔한테 유도를 하면 다 만나죠. 이건 누가 날개 하나만 떨어뜨린 거 못 잡은 걸 우리 보리가. 아이고, 잘했어, 잘했어, 보리. 이렇게 몰아서 해야지. 그냥 이런 넓은 지역을 그냥 털고 지나가면, 예, 못 잡, 재수 운에 맞게 되는데 운이 아니고 잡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하면 죽었다.